페페아빠입니다. 오늘은 좀 짧은 영상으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브리핑보다도 CEX장이 완전히 죽었습니다. 끝났습니다. 더 이상의 의지가 없습니다. 일단 기존의 비트코인도 그나마 좀 견고하게 버텨줬던 가격들이 이제는 비트코인 차례가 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차례가 오면서 알트코인들이 당연히 영향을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이거 그냥 그레이트 리셋인데 22년도보다 더 빠르게 갑니다. 22년도보다. 이 텀보다 더 빠르게 와요. 더 빠르게. 이 올랐던 텀을 그냥 그대로 다 뺄 수도 있어요. 그럼 과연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할 사람들이 있을까요? 지금 여기서도 알트코인들을 미리들 많이들 매수들 했을 텐데 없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CEX장에서 시즌 1은 완전히 끝났고 먹을거리는 없어요. 뭐 dead cat 반등 정도 나올 수가 있겠는데 없습니다. 시즌 1, 시즌 2가 다가오기까지 최소 기간이 5개월은 걸릴 겁니다. 지금 4월달이잖아요. 최소 가을입니다. 최소 가을. 이 구간들 버티실 수 있습니까? 저희는 이미 좀 대응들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먹을거리는 많을 겁니다. 2024년 한정해서. 그리고 이제 시즌2도 올 거고 CEX장이 죽으면 DEX장도 올 겁니다. 어쨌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고 시간 텀이 조금 이제 지체가 됐던 것 뿐입니다. 제가 어깨라고 말씀드렸던 구간들이 지금 하나씩 실현들이 되고 있어요. 하나씩. 뭐 해제와 그랬제 막 그게 아니고 전부터 댓글 쓰던 그런 그 댓글 공작들이, 댓글 그 작업 부대들이 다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니면 본인들의 의견을 그렇게 얘기를 한 건지 어디에 뭔가 좀 이제 세뇌가 돼가지고 그렇게 불장을 외치는 건지 모르겠는데 답도 없어요. 이거 반등 기대하지 마세요. 과감하게 반등 나오겠죠. 크게 하락하고 나오겠죠. dead cat 반등. 그러니까 이 구간까지 반등을 할 거라고 기대를 하지 마세요. 모든 코인들 다 가더라도 옥석들이 가려지고 최소 시즌2 때부터 갈 겁니다. 지금은 의지들이 없어요. 올려줄 의지가 없다. 아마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가속화시킬 수가 있는 게 강달러 현상들이 나타나면은 자산시장을 조금 더 빠르게 그 현금화들을 할 겁니다. 강달러에다가 금리까지도 아직까지 뭐 금리 인하를 안 하면 달러로 바꿔가지고 그냥 높은 금리들 달러 이자들 받으면서 그런 이제 hedging 방법이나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자산시장에서 가지고 있던 이 물량들을 풀 수가 있는 거죠. 달러로 바꾸는 거죠. 달러가 될 수도 있고 이번에는 뭐 스테이블 코인들이 될 수도 있고요. 그 관련된 이슈들이. 어쨌든 시장은 희망이 없습니다. 희망이 없고 굳이 지금 먹을거리를 찾지 마세요. 뭐 dead cat 반등이나 이런 것도 반등 나오더라도 치고 빠지게 잘하셔야 되고요. 지금 과감하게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이 구간들 회복하기까지가 앞으로 최소 5개월입니다. 최소 5개월인데 중간중간에 어떤 일들이 있냐면 일단 알트코인들 대폭락 시즌도 올 거예요. 상장 폐지 시즌. 그리고 중간에 리플코인이 벌금 이슈 때문에 이 메이저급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리플코인이 붕괴가 되면 다른 알트코인들 더 크게 붕괴가 될 겁니다. 그 상황들도 이제 다가오면서 중간중간에 물가라든지 유가가 또 이제 잡히지가 않아요. 일상에서 지출해야 되는 비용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유동성을 완전히 빼버리는 겁니다. 세력들은 급할 게 없기 때문에. 돈 많은 사람들, 자본가들이 급할 게 없어요. 아직 급할 게 없습니다. 뭐 중간에 먹을거리들이 나온다면 뭐 덱스장이 유력하겠죠. 어떻게 보면 뭐 원래 같았으면 이런 상황에서는 선물로 이제 유입들이 되는 상황들이 많거든요. 보통은 선물로들 이제 유입이 돼가지고 숏이나 이런 것들 치면서 맨징들을 해야지 그런 움직임들이 많은데, 그거는 21년도에 많이 나왔고 아마 앞으로 새로운 메타들이 다가오겠죠. 아마 덱스장이 유력할 거고 아직 당장에는 뭐 그런 것들 움직임들이 없을 텐데, 큰 그림으로 바라봤을 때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더리움 물량 지분 뺏기를 위한 그 덱스장 불장들이 다가올 수가 있다. 하지만 그 기간들이 지속될수록 CEX장이랑 이게 겹칠 수가 없어요. CEX장 불장이랑 DEX 불장이랑 두 개가 겹칠 수가 없습니다. CEX장들이 완전히 무너지고 나서 그때부터 이 바닥에서 횡보하는 이 구간대 이더리움 지분 뺏기 과정들이 시작이 되는 거겠죠. 그때부터가. 이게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2차 랠리 시즌2 이런 것들 이미 이 골든타임을 놓쳤습니다. 상승해야 되는 구간들을 놓쳤어요. 이거는 그냥 비트코인으로만 봤을 때 최소 7천만 원, 최소 7천만 원입니다. 최소 7천만 원일 때 알트코인 작살 나는 거고, 거기다가 추가적인 하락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홍콩 ETF가 승인됐다고 해서 그게 완전한 호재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간접적으로 중국계 이제 중국에서는 굳이 ETF를 안 해도 비트코인 보유 물량이 원래부터 많았어요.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게 중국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거의. 근데 여기다가 이제 채굴장까지도 이제 개입이 되는 거니까, 반감기가 끝나면 보상량이 줄어드니까, 보상량이 줄어드는 이게 반감기가 되고 물량들을 왜 던지냐면, 보상은 원래 10개씩 받았다가 5개밖에 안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기대, 이 거품 때문에 이 가격들이 이렇게 형성이 된 건데, 보상량이 줄어드니까 빨리빨리들 이것들 차익 실현들 해가지고 보상량 줄어들기 전에 본인들이 모았던 물량들을 정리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움직임들이 반감기에서 좀 이제 특이하게 나타나거든요. 근데 예전이었으면 이게 좀 채굴장 세력들이 시장을 주도했던 적이 있어요. 2017년, 18년. 그때는 이제 중국이 거의 90% 좀 지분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좀 쥐락펴락을 많이 했고, 그 중간에 나왔던 뭐 비트코인 캐시나 이런 것들도 많이 등장을 했는데, 그때랑은 시장이 좀 판이 좀 커졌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의 움직임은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최악으로 일단 7천만 원 깨지면은 어디까지 깨질지가 모르겠어요. 7천만 원 깨지고 그 이상까지 깨지면요, 그때부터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생이 문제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지금 자산시장 말고 또 다른 이슈가 하나 터질 거예요. 특히나 한국에서. 지금 뭐 금리 같은 것들을 올려야 될 타이밍에 못 올리고 계속 이제 연체가 됐다가, 연체는 아니고 좀 막았다가 총선 끝나고부터 이게 반응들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한국의 제2의 IMF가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쪽에서는 뭐 코인 떨어졌다고 코인 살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이슈들이 터질 수가 있습니다. 유사하게 먼저 터질 게 어떤 거냐면 은행이 먼저 터질 수가 있어요. 은행 중에서 중형급 이하. 왜 은행이 터지자면 이것도 이 과정 중에 하나예요. 디지털 화폐를 사용해야 되는 은행들이 많아질 필요가 없거든요. 하나의 그 중심이 되는 은행만 몇 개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그 밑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뱅크런과 유사한 상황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게, 연체자들이 많아지면서 상환되는 금액들이 적어지는 상황에서 은행들이 이제 나갔던 돈들을 이제 이자랑 이런 것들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 전까지는 회수가 안 되는 겁니다. 회수가 안 되고 거기에서 이제 예금 같은 거를 넣었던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위기 신호를 느끼고 갑자기 이제 돈들을 많이 뺍니다. 그러니까 대출 나갔던 돈들은 회수가 안 됐는데 예금자들 돈들로 이렇게들 그 대출을 실행을 해줬단 말이죠. 그 돈들을. 근데 예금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그 위기를 좀 이제 감지를 하고서 돈들을 빼면서 대출 연체자들이 많아지면서 상환들은 안 되고 은행이 점점 보유하고 있는 이제 자산, 그 현금들이 좀 줄어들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가 있는 게, 이러한 상황들이 뭐 1년에 한 번씩 나타나는 건 아니거든요. 주기로 따지면 거의 10년, 20년 한 번. 비슷하게 IMF 때랑 좀 비슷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하냐면 은행에서 재고가 부족하니까 은행에서 돈이 부족한 거예요, 현금이. 그러니까 우리 제발 좀 우리가 이자 많이 줄 테니까 우리 연 이자 10% 15%씩 줄 테니까 제발 좀 현금 좀 예치 좀 해줘. 현금 좀 예금 좀 해줘. 이런 상황들이 나타나는 건데 그 상황들이 됐을 때 은행들은 어떻게 될까요? 은행들이 이자를 올리는 순간부터 그때부터가 계속 그냥 스노우볼처럼 터지는 거예요. 부동산의 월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은행 이자를 올린다는 것 자체가 스노우볼이 하나의 폭탄들이 다가오는 겁니다. IMF 논리가 그 메커니즘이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현금 그 연간 이자가 20%가 넘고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현금이 부족하니까 대출을 했던 실행했던 사람들이 연체자들이 많아지고 상환되는 금액들은 적어지는데 여기에다가 위험 감지 신호를 느끼고서 돈들을 빼는 상황들이 나타나니까 현금 보유량이 좀 부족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리를 높이면서 우리 제발 좀 현금 좀 우리한테 좀 맡겨줘 라는 이런 상황들이 나오는 거죠. 똑같은 상황이 지금 발생되기 직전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상황이 되기 전후에 아마 스테이블 코인들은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할 건데 그러면 그 자금들이 과연 비트코인으로 흘러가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할까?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은 오히려 떨어진다. 스테이블 코인이 상승하면서 CBDC의 이제 거부감을 좀 많이 줄어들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나 국내에서 먼저 첫 번째로 실험을 한다고 하면 스테이블 코인 상승을 맛봤던 사람들이기에 디지털 화폐, 디지털 이제 그 CBDC에서 발행하는 화폐들을 거부감을 없이 받아들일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어떻게 될까요? 디지털 지갑. 디지털 지갑 어떻게 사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DEX. DEX 거래하려면 디지털 지갑들 가지고 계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앞으로 뭐 디지털 아이디식으로 해가지고 디지털 아이디 안에 디지털 지갑이 들어있는 형식일 수도 있어요. 전 세계에서 모두가 이제 공통으로 사용을 하는. 마치 동영상 플랫폼이 되게 많은데 대다수 분들이 유튜브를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 SNS도 굉장히 많은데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전 세계에서 독점하는 플랫폼 디지털 지갑들이 사용이 될 수가 있겠죠. 그 사용되는 지갑들이 어떤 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뭐 메타마스크가 될 수도 있고 새로운 뭐 코인베이스 월렛이나 이런 것들 말고 새로운 지갑을 만들어 가지고 그런 게 될 수도 있는 건데, 어쨌든 디지털 지갑을 수용적인 태도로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 이 과정들은 지갑에다가 airdrop 주는 방식보다는 DEX에서 불장 만들어 가지고 DEX 불장 때 디지털 지갑들 한 번씩들 사용들 하게끔 그런 과정들을 만들 겁니다. 지금 이 과정 시나리오대로 하나씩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단 CEX가 지금 죽어가고 있잖아요. 죽어가고서 스테이블 코인이 먼저 반응을 할지 DEX가 먼저 반응을 할지는 그거는 일단 지켜봐야 되거든요. 지켜봐야 되는데 CEX장 시즌 1이 끝났다는 거는 아직도 바뀜이 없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는 비트코인이 견고하게 지켜줬던 가격들을 이제는 비트코인마저도 깨지는 겁니다. 붕괴가 되는 겁니다. 최악입니다. 대비들 하셔야 될 겁니다. 대비를 못 하셨으면 저는 과감하게 최소 6개월 보셔야 될 겁니다. 6개월을 보시는데 최소 업비트에서 구매를 했던 코인들이 상장 폐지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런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최악의 상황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대응 준비들 잘 하시면서 기회는 언제든지 있으니까 시즌2를 기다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CEX는. 그리고 다가올 디지털 지갑을 사용하게끔 만드는 그런 장들을 기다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